먹었구만.
야, LSK가 명예 파괴됐는데 내 인벤에 그게 안 보여.
오호.
어디 갔지?
<laughs> 신속이 없네.
어, 신석 강화.
조용히 하고 있어야지.
야, 나 신석 만들었거든?
왜요?
내 인벤에 없어졌어. 확실히 없어졌어. 지금 선택하기 눌렀거든? 없어졌어.
아, 이거 아나 너무 프리인데.
어쩐데?
저긴 신석 없이 하는 거지. 아니, 만들었거든?
응, 응.
신석 선택장 왔잖아. 근데 신석이 없어. 만들었는데. 나 버리지도 않았거든? 어이가 없네. 이번 판은 나 마비 못 건다. 미안하다.
제가 갈게요.
네.
이석, 아, 뭐야. 무슨 거 있어, 이거.
바이또.
아이 또. 내가 진짜 어이가 없네.
빰, 빰.
상대방이 한 3명 정도 변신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다.
어, 탈주하자.
탈주 닌자 사스케.
아,
죄송해요. <laughs> 가자.
아,
왜다?
아, 극혐.
왜다.
<laughs>
마궁 검검 가세요. 치유 안 가요.
극혐.
이 정도 딜이면 막 죽일 수 있어요. 아니요.
마궁 건강하면 녹이겠는
아랫바.
어, 왜,
우와, 랩바.
하나 쓱 빨아주고
이 나왔어.
1번 한 장.
우선 공성 1번으로 했어. 선변신이다. 쟤 선변신이다.
나 뭐 이거 안 됐어.
1번 컷, 1번 컷, 1번 컷.
나이스.
어,
2번 안 보여요. 3번, 3번.
그거 때리네?
3번 뛰었어요.
번개 뭐야?
2번이 변신했어. 내려오세요. 죽일 필요 없어요. 4, 5번부터 죽이세요. 4, 5번, 4, 5번.
아, 스턴 계속 걸리네, 이거.
아, 이거
와우.
4, 5번 계속. 이거 치유님들 좀 뒤로 가시면 안 걸려요.
냉.
자, 1번 부활했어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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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기지 먹었다.
아, 1번.
1번.
아,
쟤네 면제.
잡고 3번.
1번 컷.
뒤로 뺏어가세요. 뒤로 빼서 안 들어가도 돼.
아, 쟤 나만 때려.
안 들어가도 돼. 자, 여기 5번 혼자 있네.
대박.
어, 아.
7, 5, 6번. 3번, 한 명 더 변신했다.
그래, 안 달지.
이거만 버티면 돼요.
저 넘어졌어요?
네, 봤어요.
4번 가세요. 4번.
5번?
4번, 4번 가도 돼. 4번이나 5번.
뭐야.
거리 되시는 분.
5번.
우와, 나 오래된다.
얜 돼지 또. 아,
4번 가세요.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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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5번?
어,
네.
5번 스킬 다 뺐냐?
누가 위에서 뭐 쏘는데 막 번개 쏴.
네, 충이 없어요.
네.
바람, 바로 바람. 5번,
5번
나이스.
6번, 6번, 6번 치유 가세요.
컷.
엄마!
치유 6, 치유 M 없는 거 치유부터 하세요. 6번.
방방이다.
되지?
6번 컷.
자, 2번 가세요. 2번, 2번 존나 빠르게, 2번 존나 빠르게. 변신 조건 있네.
봉온질, 봉온질. 나 때리지 마, 봉온질.
<laughs> 1번 개웃겨.
참가. 애들 참가.
4번 일어나, 아, 5번.
저 참가 쓸게요.
아직 안 했다.
나 돼지, 나 돼지.
네.
응.
1번 가세요, 1번. 다시 1번. 바뀌었다.
슈, 1번.
자, 모이면 풍.
돼지.
일단 풍.
나이트 뿡.
1번. 1번 땅 끝나가요. 1번 죽여요.
좀만 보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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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오른쪽, 오른쪽. 아, 그래, 왼쪽, 왼쪽, 라인 있는 대로, 라인 있는 대로. 라인 있는 대로.
자, 1번.
아, 이거 스턴 계속 걸려.
로드 나왔어요?
야, 나도 변신한다, 그냥.
아, 짜증나.
한다.
래 걸렸다.
로드
엄마.
1번으로 모은다. 1번으로 모은다. 1번으로 모은다.
나이스, 멸살. 1번 컷.
2번. 아니, 다시 치유, 치유, 치유. 5, 6번부터 치유.
5번, 5번, 5번. 5번 중에 빠졌어.
치유 땡긴다.
5번 중에 빠졌어.
치유 땡긴다. 치유 땡긴다. 자, 지금 진원 없다. 자, 치유 땡겨요. 5번 치유 땡겨요. 땡긴다. 일로 온다.
나이스.
5번, 6번 간다.
5번 컷.
6번 간다.
어, 얘 오진다.
네.
와, 오진다. 저거 뭐야? 와, 번개 계속 쏴.
저 바람 변신.
<laughs> 아우, 얘 미쳤나봐.
5번 컷.
4번, 4번, 4번. 4번.
아, 잘 먹었다.
아, 떴다!
자, 2번 땡겨요.
이게 참고.
2번, 2번 땡겨요. 2번, 2번, 2번 빠르게, 2번 빠르게.
아, 공절.
불렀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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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포획 간다. 포획.
뭐야.
2번 컷.
자, 그 다음에 6번, 6번, 6번.
5번 나왔다.
아, 껌이네, 얘네.
왕, 침묵이다.
노잼이네,
5번, 5번,
그냥
노잼.
5번.
변신충들.
꿀꿀이다, 꿀꿀.
어디?
왜 다 부를 거야?
왜 다 꿀꿀?
<laughs>
아세, 포방, 나이스.
2번. 자, 점수 가고. 지금 good.
응.
내가 먹어야지.
자, 1번 저거 있는 거 쌩까세요, 그냥.
아,
<laughs> 번개 쏘던데? 아, 쟤 아닌가?
다 죽었어, 방금. 번개 쓰고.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번개 개멋있어.
조금 다 있을 건데.
어, 배불러.
아, 배부르고 싶다.
쟤들 폭탄 나와요, 이제.
아,
폭탄 나와요.
1번 딸.
이거 딸이면은, 여기서 길딸.
폭탄 나왔을 때. 1번 먼저 가시고. 뒤에 4, 5번.
<laughs>
두 명만 더 죽여줘.
뒤에 5번 치유. 뒤에 4번에 5번 치유. 위로 올라가네. 4번 먼저 가세요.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4번 힐 못 받아요. 4번부터.
떠버렸고.
4번 간결.
자, 3번 땡겨요. 3번 땡겨요.
아, 이 마도 새끼, 이거.
자, 올라갈게요.
빠이암 난문 할래네.
어, 넘어졌고.
자, 2번 내려왔어요.
빈갑, 빈갑.
2번 땡김.
10살. 아, 빙갑, 빙철갑.
아, 뭐야, 나 때려.
1번.
1번. 뛰어형.
1번 땡겨요.
저항, 게이드.
다 와요, 애들.
어,
2번 컷.
2번, 2번.
먹었네.
2번 빙철갑 끝났어요.
이거 그냥 녹했는데?
돼지.
돼지하다?
마족이 먹었는데?
다시 먹으면 되지.
넘어졌고.
암수 대기 중, 암수 대기 중, 암수 대기 중.
자, 5번 땡긴다, 5번 쪽.
암수.
2번 딸, 컷.
2번 컷. 4번, 5번? 6번?
뭐야, 안 들어가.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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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우와.
오, 자꾸 넘어져.
자, 4번, 3번, 4번.
점프.
야, 마전가?
3번 쪽 땡겨요.
아무도 나 안 때린다.
야, 5번 괴롭히고 있어요.
<laughs>
<laughs>
5번 되지.
6번 부활.
어, 하지 마.
해강.
6번 땡겨요. 보획.
1번 갖고.
1번, 1번.
1번 간결.
1번 넉백.
1번 침묵.
넘어졌고.
빠지.
1번 침묵.
어?
우와.
아, 폭탄, 폭탄. 가보 돼요?
네. 안 걸어놨는데.
2번, 2번.
2번, 2번 땡김.
아, 잠깐만요.
2번 땡긴다. 다시 온다.
아이템 부활할게요.
안 왔다, 안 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방금 빠비 함수 지렸다. 개 멋있었다.
5번 갈게.
가보 넣어놓을게요.
뭐야?
감사합니다.
점수 빨리 클릭해주세요.
우리 쿵 다 빠졌죠?
음.
4번 땡길게요. 오획.
나이스.
내려오고. 자, 변신 1분.
루시필, 루시필. 빠져요, 빠져, 빠져.
아, 물약 클라스 떨어진 거 먹고 있었네.
무서워.
저 어디 들어가냐?
점수 클릭하세요.
1번.
6번 혼자 있는 거 죽여지겠어?
거리가 안 나. 뭐야.
아이고.
뭐야, 뭐야, 왜 내려와, 왜 내려와.
가운데로 오세요.
2번 딸, 2번 딸.
반컷. 1번. 1번 충이 없어요.
1번 많이 빼놨어요. 3번 클릭한다. 막을게.
네.
자, 4번 쪽 땡긴다.
아, 선택 있어야지.
공파.
5번. 나선. 맞아, 입었네.
<laughs> 찡.
4번 땡긴다.
<laughs> 아, 진짜 아무도 나한테.
좋겠다.
나도 해야지. 나 때린다. <laughs> 바로 봤어.
6번 땡긴다. 6번, 6번.
4번 괴롭혀요.
오.
그렇다면 나 선배기!
아, 아.
<laughs>
제가 홀딱 클릭하고 끝낼게요. 제 뒤에 마도인데, 마도 있어요. 저 공중에 2층에. 자, 나 변신 끝난다.
어, 어, 어. 하지 마. 나 기술 클릭할 거야.
그래도 폭탄 기다리는 것 같은데 늦었어 얘들아 너네. 하나 남았어요. 잘가 얘들아.
간다.
수박.
간다.
안돼 안돼 제발 나 좀 풀어주지 않을래?
어, 잠깐만, 잠깐만.
탄낙 찍었다. 이거 클릭하면 이겨. 이거 클릭하면 6번 클릭한다. 6번. 잘가 얘들아.
다행이다.
행복했다.
수폭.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